안녕하십니까. 그로쓰리서치 주정수 연구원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기업은 수소 차량용 연료 탱크 Type 사 전문업체 일진하이솔루스라는 기업입니다. 동사는 가장 난이도가 어렵다라고 알려져 있는 비금속재 라이너를 적용한 Type 사 수소 탱크 양산 업체입니다. 이천십사 년부터 현재 현대자동차의 이 투싼부터 시작을 해서 현재까지 현대자동차의 넥소라고 알려져 있는 이 수소차 브랜드의 수소 탱크를 독점적으로 공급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현재는 소수의 기업만이 이 Type 사 제품을 양산 중이라고 알려져 있으니 앞으로 이 수소 경제 그리고 수소 차량, 나아가 수소 연료 탱크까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은 오늘 말씀드릴 일진하이솔루스 좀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시면은 유용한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동사는 이천십이 년에 설립되어 이천이십일 년에 상장한 기업입니다. 주요 사업은 수소 차량용 연료 탱크 그리고 매연 저감 장치 등과 같은 사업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습니다. 주요 주주로는 최대 주주인 일진 다이아몬드 등 특수관계인이 칠십 퍼센트가량 있습니다. 굉장히 높은 수치 보이고 있다는 점도 특이사항이겠습니다. 네, 동사의 매출 실적은 크게 두 가지 부문, 수소와 환경 부문에 대해서 두 가지 사업 영위하고 있고요. 그 중에서도 수소 부문의 승용 수소 용기, 이른바 수소 연료 탱크죠. 이 Type 사 수소 연료 탱크 관련해서 전체 매출의 큰 비중 차지하고 있다는 점 어렵지 않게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동사의 주요 제품군들 사진을 가져와 봤습니다. 왼쪽부터 보시는 바와 같이 hydrogen mobility transport 등과 같이 hydrogen 수소 연료 전지 차량에 관련된 제품들 그리고 탱크 확인하실 수 있고, 또 오른쪽에는 매연 저감 장치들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수소 전기차의 핵심은 현재 수소 탱크라고 볼 수 있겠죠. 이 비금속 라이너에 탄소 섬유 복합 소재를 감아서 칠백 배 정도의 높은 압력에도, 어, 견딜 수 있는 기술 집약적인 제품이구나라는 점, 동사의 주요 제품군으로 이해하시면 편하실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가운데 보시는 큐브 트레일러는 효, 효율적인 어, 이송 가스 시스템입니다. 특히 파이프라인에 이어져 있지 않은 지역까지 이송을 하기 위해서 효율적이고 경제적인 이동 수단으로 보여집니다. 이 동사의 큐브 트레일러에는 초경량 고압 탱크 Type 사 기술을 적용을 해서 시스템의 전체적인 중량 절감을 통해 운용 비용을 줄이고 있다는 점 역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무엇보다도 이 수소 차량용 연료 탱크 전문 업체이고, 그 중에서도 많이 포진되어 있지 않은 이 Type 사의 기술력을 이용을 해서 이러한 수소 탱크 사업 영위하고 있다라는 점 이해하셔야겠습니다. 네, 일진하이솔루스의 투자 포인트와 리스크 포인트 그리고 향후 전망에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동사 같은 경우에는 어, 우선 특이하게도 리스크 포인트부터 먼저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우선 주요 매출처인 현대자동차의 넥소의 생산 실적이 부진했다라는 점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넥소향 매출 의존도가 증가했다라는 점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이 넥소의 생산 실적은 부진했지만 일진하이솔루스의 넥소에 대한 매출 의존도는 점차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라는 점, 큰 리스크 포인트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세 번째, 수소 연료 탱크 원재료, 탄소섬유죠. 이 탄소섬유의 매입 원가 부담이 가중이 되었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하지만 현재 이천이십삼 년 그리고 앞으로까지 한 이천이십오 년까지도 이 탄소섬유 매입 원가 부담 가중이 됐다라는 점이 해소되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지고 이러한 현상 상태 유지될 것으로 보여진다라는 전망에서 뼈 아픈 리스크 포인트로 꼽아볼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리스크 포인트들 그리고 위험 요소들 타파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현재 주요 매출처인 넥소의 생산 실적이 부진하다라는 점을 어, 타파해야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유럽 메이저 완성차 업체의 상용 수소차향 신규 수주 추진이 어, 불가피합니다. 이것을 반드시 해야 하는 입장이겠습니다. 이러한 신규 수주 여부는 연내에 결정될 것으로 보이면서 이 수주가 확정됐다라고 가정했을 당시 가정한다면은 이십육 년 말 준공을 타겟으로 유럽 현지 수소연료 탱크 공장을 확보하기 위한 초기 투자 역시 집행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이는 앞서 지금 제가 리스크 포인트에서 말씀드렸던 일진하이솔루스 수소사업부가 장-, 중장기적으로 현대차의 넥소에 관한 이 매출 의존도를 낮추고 고객사를 넓혀서 매출처 다변화를 이룩할 수 있을지 중요한 분기점이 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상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드린 일진하이솔루스 관련해서 수소 차량용 연료 탱크 그 중에서도 타입 사 전문 업체라는 점, 그리고 현재 이 주요 매출처인 넥소와 관련해서 생산 실적 그리고 매출 의존도 어떻게 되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이러한 문제를 타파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계획을 추진하고 있는지라는 점 잘 이해하신다면은 오늘 영상에서 일진하이솔루스 관련해서는 어떠한 포인트, 투자 포인트 잘, 투자 포인트와 리스크 포인트 잘 이해하셨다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네, 말씀, 오늘 말씀드렸던 내용들 잘 기억하셔서 투자 포인트 그리고 투자 기회 잘 잡으신다면은 이 일진하이솔루스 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영상에서 다가오는 투자 기회에 잘 도래해서 잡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부디 현명한 투자에 도움 많이 되셔서 수익으로까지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그로쓰리서치 주정수 연구원이었습니다.